안녕하세요 여러분, 돼링입니다. 오늘은 바로 제가 한번 수, 곧 수학여행을 가는데 수학여행 짐을 싸보도록 하겠습니다. 후! 저희는 수학여행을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 일을 건너서 갑니다. 그래서 좀 짐이 많을 것 같아요. 그럼 구경하러 가보실까요?
그때 참 좋았는데 말야.
고고싱! 첫날 제가 입고 갈 옷 사진은 이쪽에 있을 겁니다.
너와 함께 할 수만 있다면, 때로 외로운 슬퍼도 말야, 너와 같이 할 수만 있다면 Sing it 나나나 노래해 나나나 우리에게 마지막이었냐.
뽕뽕. 두 번째 날 옷 이렇게 보여주고, 삼 일, 삼 일째 날 입을 옷입니다.
부디 또 만나고 싶으면
사진은 다 여기 이쯤에 제가 이렇게 올려놓을 겁니다. 이건 사 일째 입을 옷이고요. 얘는 일단 오 일째 입을 옷은 뭔지 몰라서 일단 이렇게 각각 챙겨봤습니다. 마지막은 잠옷 두 벌이 여기 안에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잘 넣어줍니다. 그럼 일단 옷은 이렇게 끝났고요. 그럼 이쪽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속옷과 양말을 넣어줬습니다. 얘도 이렇게 잘 넣어주고, 그 다음엔 화장품, 그냥 샤워쿨롱이나 이렇게 비상용품은 선크림, 로션 같은 각종 화장품들을 넣었습니다.
아직도 참 생생해 너란 만개한 꽃의 색은 십만 개 무한대 거대한 울림 비발디의 사계 아직도 그대 내 맘에 담을 수 없는 그림 내 눈을 의심하지 You're my magical queen. 떠나려거든 보내드리어리다. 이미 가시는 길에 꽃을 뿌리어리다. 아, 아. 그리워지면 돌아와줘. 그때도 다시 날 사랑해줘. 이 꽃길 따라 잠시
그럼 저희가 들고 다닐 작은 가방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거는 저희 학교에서 이렇게 어디 가는지 설명해주는 그거고요. 자료집, 여벌옷 이런 거 챙기라고 이렇게 써져 있고, 이렇게 공책으로 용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은 이 안쪽, 안쪽에는 이렇게 머리끈과 저희가 하루 동안 기차 타고 여-, 기차 타고 가는데 왠지 캐리어에서 꺼내기는 너무 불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 비상용으로 들고 다닙니다. 그리고 틴트, 거울, 빗 이렇게 안에 있고요. 이거는 귀걸이, 이거는 개인 용돈, 안에 돈이 들어있습니다. 또 노세범. 막 저희가 산을 올라가서 이게 막 땀이 흘리니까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준비해봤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는 마스크. 왠지 마스크는 필요할 것 같아서 준비해봤어요. 아무튼 이렇게 해서 대충 이렇게 테마, 아니 수학여행 갈 준비가 다 됐습니다. 후. 그럼 안녕.